뭐 뭔데? 감자. 감자 옆에 둬요. 되게 신중하게 캐고 있다. 벌레?
민준이네 육아일기.
감자 맛있네. <laughs>
감자를. 아, 할머니가 감자를 했어.
감자 다 캤는데요? 한 줄 남았어요. 아, <laughs> 감자가 땡글땡글하네.
같은 이건 걷어내고.
네.
뭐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다. 어려운 거 없다. 이거 실시 이래 왜 보고. 2월 말에.
오, 금방 자라네요.
해봐요.
삽 들고 왔어요.
자, 이게 장갑져라.
<laughs> 해봐. 우와. <laughs> 대단하네, 아들. 아빠 안 해도 되겠네, 그러면.
개미? 개미 봤어? 개미 여기 많네.
오, 아들 지렁이다. 아빠 지렁이 찾았어. 지렁이, 지렁이. 지렁이, 지렁이. 지렁이.
지렁이? 지렁이 많아요. 민주 지렁이 많이 봤어요. 우와, 감자가 정말 많아요.
우와, 아들 엄청 크다. 감자 엄청 크다.
<laughs>
아, 그거야? <laughs> 짠 해줘, 짠. 짠. <laughs> 지렁이, 지렁이. 비 올려나 봐. 지렁이가 많이 나오네.
아, 덮어주고 있어.
아, 덮어주고 있어, 지렁이. <laughs> 묻어주고 있어. 이거 뭐야? 감자. 아, 어떻게 알았어?
<laughs>
<laughs> 네. 감자로 감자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많이 들어도
아들 준다고? 한국지였다가 한반도가 됐어.
아음.
바삭바삭하다.
감자? 감자 해봐. 잘했어. 아들이 캔 감자로 이거 만든 거야. 먹을만 하지? 이제 안녕 해줘, 안녕. 또 봐요.